한양증권 매각, 증권사 M&A 시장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다. 여러분, 오늘은 핫한 금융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양증권 매각 소식인데요. 이로 인해 증권사 인수합병 M&A 시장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만 벌써 두 번째 증권사 M&A 결정이 나온 상황인데요. 2018년 이후 6년 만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양증권 매각 공식 발표. 7월 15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한양증권이 최대 주주인 한양학원의 지분 매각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매각 대상자, 매각 금액, 매각 방식, 매각 일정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시장의 관심은 뜨겁습니다. 한양증권은 국내 30위권의 중소형 증권사로 최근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충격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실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이익 196억 원, 당기순이익 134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각각 22%, 23% 증가했습니다. 매각 배경과 이유. 업계에서는 한양학원이 경영난을 겪고 있는 계열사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 한양증권 매각을 결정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양학원의 건설 계열사인 한양산업개발은 PF 부실 여파로 지난해 496억 원의 당기순 손실을 기록했으며 부채 비율이 800%를 넘어서는 등 재무 건전성이 악화된 상황입니다. 또한 한양대병원 역시 경영 상황이 악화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지분 구조. 한양증권은 한양학원 16%, 백남관광 10%, 에이치비디씨 7%, 김종야 이사장 4% 등 한양대와 특수관계인이 40.99%의 보통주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매각을 통해 한양증권이 장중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며 시가총액 2천억 원에 근접했습니다. 경영권 프리미엄을 포함하면 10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사 M&A 시장의 전망. 올해 5월 성사된 우리금융그룹의 포스증권 인수에 이어 한양증권까지 매물로 나오면서 2018년 이후 약 6년 만에 증권사 M&A 시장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과거 SK증권, 하이투자증권, 바로투자증권현, 카카오페이증권 등의 주인이 연이어 바뀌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시장에서는 사모펀드 PEF가 대주주인 SK증권을 비롯해 흥국증권 등 중소형 증권사들이 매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SK증권 지분 19.6%를 보유한 JNW파트너스는 작년 자금력 문제로 거래가 무산된 적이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현재 한양증권의 경우 강성부 펀드로 알려진 KCGI뿐만 아니라 LX그룹 등 비금융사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증권업계가 체급 경쟁을 중심으로 판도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외형 성장을 원하는 증권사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 적당한 매물을 탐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증권사 M&A 시장의 활발화. 한양증권의 매각은 올해 벌써 두 번째 증권사 M&A 사례로 2018년 이후 6년 만에 증권사 인수합병 시장이 다시 활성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금융시장 전체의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중소형 증권사의 재무 건전성 문제. 한양학원이 경영난을 겪고 있는 계열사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 한양증권을 매각한다는 점은 중소형 증권사들이 부동산, PF 부실 등으로 인해 재무 건전성 문제를 겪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M&A를 통한 외형 성장 전략. 한양증권 매각에 관심을 보이는 비금융사와 사모펀드의 존재는 증권업계가 체급 경쟁을 통해 외형 성장을 도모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앞으로 더 많은 M&A가 이루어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시장 내 경쟁 심화. 다양한 주체들이 한양증권 매각에 관심을 보이는 것은 증권사 인수합병을 통해 시장 내 경쟁이 더욱 심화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증권사들이 보다 효율적이고 경쟁력 있는 경영 전략을 요구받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재무 건전성 강화 필요성. 한양학원 계열사의 재무 건전성 악화 사례는 증권사들이 향후 부동산 PF 등 고위험 자산 투자에 대한 리스크 관리와 재무 건전성 강화를 더욱 중요하게 고려해야 함을 시사합니다.